군인이 강제추행, 유사강간, 준유사강간, 준강제추행 이 네 가지 혐의에 대해서 기소되었는데 자칫 잘못하면 불명예 전역 당하고 내지는 수감생활하고 다시 군복무를 했어야 되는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는데 네 가지 죄 모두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받았던 사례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입니다. 오늘은 군범죄 관련해서 무죄를 받았던 사건에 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의뢰인의 경우 해군 병사였습니다. 일주일 전에 휴가를 다녀와서 복귀를 했는데 성범죄로 고소를 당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성범죄로 고소당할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너무 의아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군 경찰에서 조사를 받자 내가 휴가 때 있었던 일로 조사를 받는구나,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음.
처음에는 준강간이라고 고소를 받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다가 군사경찰단에서 조사를 받을 때 준유사강간, 준강제추행 이런 내용들로 계속해서 바뀌게 되니까 생각보다 이제 복잡한 사안에 연루가 됐구나 깨닫게 되고 저희를 변호사로 선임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의뢰를 받고 나서 정확한 사건 경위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피해자하고는 과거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본인이 업어주기도 하고 피해자가 역으로 업어주기도 하고 업히기도 하고 이런 정도의 스킨십은 오고 갈 정도로 좀 친한 사이였습니다. 사랑한다, 좋아한다 뭐 이런 애정 표현도 서슴지 않았을 정도로 둘 사이는 상당히 친분관계가 있었던 사이였는데요. 휴가를 나와서 오랜만에 만난 의뢰인과 피해자는 의뢰인의 주거지로 향했습니다. 피곤하다는 피해자와 의뢰인은 함께 침대에 누웠고 의뢰인은 침대 위에 누워있던 피해자의 몸을 더듬고 팬티 위로 음부를 만진 후 손가락을 삽입하는 등 약 두 시간 동안 스킨십을 했습니다. 의뢰인은 옷을 벗어도 되냐고 물어보거나 정각마다 시간을 알려주었는데 피해자는 잠에 든 것처럼 아무 반응도 하지 않았고 다섯 시야 라고 깨우자 잠에서 깬 것처럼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의뢰인이 잡아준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돌아간 이후에 피해자는 의뢰인을 자신의 의사에 반해서 두 시간 동안 추행했다고 하면서 고소를 한 것입니다. 분명히 피해자는 의뢰인에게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의뢰인은 이 사건 고소를 받고 당황하고 억울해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어떤 강제력이나 폭행 협박도 없었고 기습적으로 하지도 않았고 피해자가 정신을 잃을 정도로 반항 능력이 없거나 이런 정도의 상태가 아니었다는 점을 계속해서 주장을 했고 그에 부합하는 증거들을 계속 제출을 했지만 군검찰은 저희 주장에도 불구하고 유사강간 및 강제추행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군검사는 피해자가 명시적으로 내가 동의한 적이 없어요, 이 말에 초점을 맞추고 동의 없는 신체적 접촉이었기 때문에 강제추행과 유사강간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저희는 재판에서 강제추행이나 유사강간에서 얘기하는 반항을 불가능하게 할 정도의 폭행이나 협박이 전혀 없었다는 점을 주장을 했고요. 그거는 피해자의 진술에서도 이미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은 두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진 내용이었기 때문에 기습추행에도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고 증거로서도 그걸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강제추행과 유사강간에 대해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이후에 항소심에서 검사는 준강제추행하고 준유사강간으로 공소장 변경을 하게 됩니다. 명시적인 폭행과 협박은 없었지만 이미 피해자가 술에 취했거나 잠이 들었거나 해서 반항할 능력을 상실한 상태를 이용을 해서 이런 행동을 했다 하는 점으로 공소장 변경을 하게 됩니다. 이미 일 심에서 피해자 증언이 상당 부분 이루어졌잖아요. 어느 정도 깨어 있었고 모든 상태를 인지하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항을 하지 않은 이런 상황들을 명시함으로써 결국에는 이거는 준강제추행이나 준유사강간에도 해당하지 않는다 하는 점이 입증이 돼서 그 점에 대해서도 전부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무죄 판결 이유를 한번 볼게요. 군 검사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항거를 곤란하게 할 정도의 위협력을 행사하였다고 인정할 수 없고, 피고인이 기습적으로 피해자를 추행하여 폭행행위 자체가 추행이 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도 없으므로 피고인의 행위가 강제추행에 해당한다는 점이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되었다고 보기에 부족하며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이런 사건이 만약에 유죄로 인정이 된다고 하면 구속이 될 수도 있죠. 당연히 병역법상 징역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게 되면 병역이 면제가 됩니다. 만약에 이 사건으로 징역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불명예 전역 처분이 되고 실형 선고를 받고 수감 생활을 할 수도 있었던 사건입니다. 만약에 일 년 육 개월 이하로 실형을 받았다. 그러면 복역을 다 하고 나서 다시 군대를 가야 됩니다. 내가 하지도 않은 일로 실형은 실형대로 선고받아서 수감 생활을 하고 나서 군 복무는 다시 해야 되는 정말 억울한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판례 이후에 성범죄 피해자가 진술에 일관성이 있고 구체적이라고 하면 그 증거가 유일한 증거라고 하더라도 유죄를 선고해야 된다는 거고, 그런 틀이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 있어서 피해자의 진술도 어느 정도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구체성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법리적인 요건을 잘 검토를 해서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된다고 하더라도 범죄가 구성하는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을 주장 입증을 해서 무죄를 선고받을 수 있었던 사례입니다. 이런 법리가 어떤 식으로 풀려나가는지는 일반인들로서는 사실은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가 정말 억울하다, 나는 강제로 이런 행위를 한 적이 없는데, 그런 경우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초기부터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이었습니다.